예.
보존이 잘 됐네. 보존이 됐다기보다도 보존이 된 거보다 내팽개친 거지, 그냥.
이건 왜 여기 있는 거래요? 아,
그래서 도로가 날 때, 이걸 그때 문화재 위원들이나 전문가들이 제대로 보존을 할 수 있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임시 방편으로 이제 뭐 도로를 우위로 지나가는 걸로 해서 그냥 타협이 돼가지고 된 것 같아요.
타협이 말이 안 되네.
예.
어쨌든 저번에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여기가 비도 안 맞고 그늘져가지고 아주 좋다고.
잘못했다고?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원형 보존되고 있다고 웃자고 오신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게 비극이죠, 어떻게 보면.
여기다 상관 새마을 청소년이라고 써있네.
아.
사해치, 옛날 사해치 뭐 했던 것도.
이것도 옆에 것도 크네요. 저것도.
그렇죠. 우리 보령의 고인돌은 충남에서 제일 많을 정도로 한 300, 200, 한 70여 개 학계에서 보고됐는데, 예.
저 속에 좀 봐. 바켓스 들어있어. 양철 바켓스.
똥 싸고 뭐하고, 예.
에? 이야, 이 집 쳐다봐봐. 세상에 저기다.
고인돌 밑에요.
저도 한번 찍어서 한번 봐봐.
저것도 이제 오래되면 유물이구먼 또.
세상에.
<laughs> 이제 물이 이렇게 고였을 때 막 떠내려가서 이제 부유물 같은 게 글로 가서 이제 다 걸치고 했는데도 누구 하나 뭐 문화유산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난 저런 바켓스 진짜 오래간만에 보네. 옛날 양철 바켓스잖아.
아.
예. 그냥 가시죠, 저쪽도.
그래.
거기부터 좀 기다리신다고 하니까.
그래.
이게 어떻게 이제 보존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후손들한테 물려주려면요?
보령 시민들이 전체 의식 뭐 운동을 하든 서명을 해서 행정적인 절차를 밟아서 관리를 할 수 있게
이 다리를 왜 이렇게 놨을까?
네.
제대로 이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어쨌든 지역민들이 그 지역 문화를 문화로 보고, 다른 지역은 세계 유네스코 단순히 돌덩어리가 아니라 복덩어리, 이 복을 갖다가 지금 이렇게 해놓고도 잘 되기를 바라니 후손들이 좀 어불성설이죠. 복덩이죠, 복덩이. 돌덩이가 아니고 복덩이. 이런 복을 갖다가 이렇게 해놨으니 뭐.
뭐,
회장님 이렇게 직접 현장 와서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감회가요?
아, 난 내가 미안해지네. 어? 뭐, 이 세상에, 이 역사성 있는 이 유적을 이렇게 지금 방치잖아요, 이게, 그지? 이렇게 방치해놨다는 게 방치지.
그렇죠. 솔직하게 얘기하면 방치죠.
이렇게 해놨다는 게, 뭐, 누굴 탓하기 전에 꼭 내가 한 것 같은 걸 생각해야 돼. 모르고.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여기 그냥 방치되어 있는 거죠.
그렇지. 지금이라도 당장, 어떻게 하는 것이 잘 보존되는 거고, 후대들에게 뭐, 고인들이 있음으로써 그 역사성의 어떤 좋은 의미를 갖다 이게, 계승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일본은 또 석상 갖다 주자고 할 거예요, 그냥.
그래,
<laughs> 조형물로 <laughs> 돌.
그죠? 석상 갖다 줘서. 아니, 그냥 자갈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걸로.
빠서도 쓰게 공사석으로.
그 민원이 없다 이 얘기잖아요. 예.
예전에는 그랬죠. 다 뭐 땅에다 묻어버리라 묻어버리고 막 그냥 다.
예. 그러니까.
예.
없애버리고 자체로, 그지? 지금 민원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걸 자꾸 발굴을 해가지고, 발굴이라는 게 뭐야?
이런 걸 문화원에서 더 발굴하고 계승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지금도 원장님 강의 다니시고 지금도 한대요?
그렇지.
그렇죠. 근데 그분이야 평생 뭐 강의 그게 예.
아, 징그러. 네, 너무해요.
여기도 이게, 나는 아까도 이제 그 문자로 보냈지만은, 어째서 이 관창리에다가, 이런 곳에다 이게 좋으니까 썼을 거거든?
예.
이게 몇 짜리 아니야, 그지?
네.
그래도 누군가의 이제 무덤이지 옛날 족보에 예.
그렇지. 보통 사람의 무덤도 아니지. 여기가 스토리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많죠.
그럼 이건 역사성이 있는 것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전개를 시켜가지고 이런 것이 우리의 개성돼서 우리도 후대에 같은 입장에서 이렇게 좀 혼이 후대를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있는 것도 이렇게 방치를 시켜놨으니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일이지.